정세아 장군님의 묘는 영천 강호정 하천재 바로 옆에 있습니다. 날씨는 맑았으나 바람도 많이 불고 추웠습니다. 정세아 장군님의 묘가 가장 위에 있으며 밑으로 묘가 많이 있습니다. 정세아 장군님과 부인의 묘가 같이 모셔져 있습니다. 정세아 장군님 묘에서 입구 쪽으로 바라본 모습입니다. 하천재로 들어가는 길은 매년 십일월 일일에서 다음 해 오월 십오일까지 통제가 되어 쇠사슬로 길을 막아놨습니다.
산불관리 때문이긴 하나 문화재를 들어갈 수 없는 건 너무 아쉬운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은 정세아 장군님 약력입니다. 호수공 정세아, 천오백삼십오 년에서 천육백십이 년 임진왜란 때의 의병장이다. 본관은 영일, 자는 화숙, 호는 호수. 영천에서 세거하였다. 천오백오십팔 년 명종 십삼 사마시에 합격하여 진사가 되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사족으로 향촌의 자제들을 동원하여 편대를 정하고 격문을 작성하여 의병을 규합, 구백여 명을 모집하여 의병대장이 되었다. 그때 곽재우는 의령에서, 권응수는 신령에서 각각 기병하여 서로 성원하였다. 그 해 팔월 권응수의 지휘 아래 영천 의병장 정대임, 홍철래 조성 이신의 등과 함께 영천 박연에서 왜적과 싸워 큰 전과를 거두고 영천성을 수복하였으나 전공포상은 받지 못하였다. 영천성을 수복한 데 이어 다시 경주의 왜적을 격퇴하였다. 이로 인하여 낙동강 왼쪽이 온전하였다. 이듬해 평양과 서울이 차례로 수복되자 군사를 조이익에게 맡기고 자양으로 돌아갔다.
체찰사 이원익에 의하여 여러 번 천거되었으나 사양하였고 나중에 황산도 찰방을 잠시 지내고 곧 사직하였다.